문제달인 신혜순입니다. 19년도 1회 제5과목 노동관계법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81번 근로기준 법령상 평균임금 계산에서 제외되는 기간이 아닌 것은 1번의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기간, 2번 출산 전후 휴가기간, 3번 남성 근로자가 신생아의 양육을 위하여 육아휴직한 기간. 다 맞는 내용인데요. 4번이요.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하여 유급으로 휴직한 기간, 유급이 아니라 무급으로 휴직한 기간이 해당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내용들은 평균 임금의 계산에서 제외하냐면, 예를 들어서 1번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기간은 평균 임금에서 70%밖에 나오지 않잖아요, 임금이. 그런데 이거를 포함해서 평균 임금을 계산하게 되면 평균 임금을 기초로 한 퇴직급여라든지 휴업수당, 그리고 재해보상금 계산에 있어서 금액이 과소 계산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적게 계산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평균임금 계산에서 제외하는 것이다. 82번 직업안정법상 근로자의 모집 및 근로자 공급 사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2번, 3번 다 좋은데요. 4번을 보세요. 근로자 공급 사업에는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 파견 사업은 포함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근로자 공급 사업하고 근로자 파견 사업하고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보기 3번 내용을 잘 봐주세요. 국내 근로자 공급 사업의 경우 그 사업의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자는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에 따른 노동조합이다. 이 지문 잘 나오고요. 2번도 있네요. 누구든지 국외에 취업할 근로자를 모집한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사항이에요. 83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직업능력개발훈련의 기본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직업능력개발훈련은 정부 주도, 이게 틀렸네요. 정부 주도가 아니에요. 정부 주도가 아니라 민간의 자율과 창의성이 존중되도록 하여야 하며 노사의 참여와 협력을 바탕으로 실시되어야 한다. 뒤의 내용들은 맞는 내용이네요. 2번 직업능력개발훈련은 근로자의 전 생애에 걸쳐서 체계적으로 실시된다. 맞는 거고, 3번 맞는 내용이고 4번도 맞는 내용이네요. 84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의 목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은 가사노동 가치의 존중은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콕 집어 해설해 보면 6가지 사항에 대해서 명시된 내용 정리되어 있어요.
85번. 근로기준법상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이요. 사용자가 경영상 이유에 의하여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긴박한 경영상의 필요가 있어야 한다. 맞는 내용이겠죠. 2번 사용자는 해고를 피하기 위한 노력을 다해야 하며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의 기준을 정하고 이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해야 한다. 당연하냐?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3번에 사용자는 해고를 피하기 위한 방법과 해고의 기준 등에 관하여 그 사업 또는 사업장의 근로자의 과반수로 조직된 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는 그 노동조합에 해고를 하려는 날에 50일 전까지 통보하고 성실하게 협의하여야 한다. 이게 많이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본 거예요. 그리고 4번 보세요. 사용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규모의 인원을 해고하려면 고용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얻는 거 아니에요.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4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어요. 86번. 다음 중 헌법상 보장된 쟁의행위로 볼 수 없는 직장 폐쇄는 헌법상 보장된 쟁의행위가 아니에요. 87번. 근로기준법상 야간 근로는 오후 10시부터 오전 10시, 다음날 오전 10시 사이에 근로를 말한다. 이거 2번 이건 뭐 아주 쉬운 문제죠. 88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상 훈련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사업주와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으려는 근로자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따른 권리 의무 등에 관하여 훈련 계약을 체결하여야 한다. 여기에 아주 아주 깜빡 속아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훈련 계약을 체결하여야 한다 아니에요. 이런 강행 규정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체결할 수 있다라는 임의 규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법률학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강행 규정과 임의 규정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잘 이렇게 의미를 따져서 읽어보시면 훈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체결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 의미고요. 만약에 훈련 계약을 체결해야만 한다 하면 이건 반드시 체결해야 되는 것이니까 어느 게 좀 더 합리적인 것인지 읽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2번에 기준 근로시간 외 훈련 시간에 대하여는 생산시설을 이용하거나 근무 장소에서 하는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제외하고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대해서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에서 하는 훈련은 임금을 지급할 수 있는 것인데 생산시설과 근무 장소를 뺀 곳에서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를 하면요, 임금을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정리해 볼게요. 기준 근로시간에 훈련을 하는데 생산시설이나 근무 장소에서 할 경우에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에 해당하는 임금을 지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생산시설과 근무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에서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를 하면요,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대요. 지급해도 되고 지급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생산시설과 근무 장소에서 연장 근로나 야간 근로를 하면 이걸 하게 되면 이 훈련을 핑계에 대해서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를 마구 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생산시설과 근무 장소에서 하는 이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는 지급해야 되지만 이 생산시설과 근무 장소가 아닌 곳에서 하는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는 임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3번에 훈련 계약을 체결할 때 해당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는 사람은 직업능력개발을 이수한 후에 사업주가 정하는 업무에 일정 기간 종사하도록 할 수 있다. 이 경우 기간은 5년 이내로 하고요. 5년 이내에요. 직업능력개발 훈련 기간의 3배를 초과할 수 없다. 이거 맞는 내용이에요. 4번. 훈련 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한 경우에 고용 근로자가 받은 직업능력개발 훈련에 대해서는 그 근로자가 근로를 제공한 것으로 본다. 역시 맞는 내용이네요. 1번이 틀렸어요. 89번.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상 육아휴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육아휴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육아휴직 기간은 1년 이내로 한다. 맞는 내용이죠. 2번 육아휴직 기간은 근속기간에 포함하는 거예요. 포함하지 아니한다. 이게 틀렸어요. 2번. 3번에 기간제 근로자의 육아휴직 기간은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사용기간에 산입하지 않는다에 산입하지 않는 거야. 기간제 근로자 육아휴직 기간은. 4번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마친 후에는 휴직 전과 같은 업무 또는 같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에 복귀시켜야 한다예요. 이거 강행규정이에요. 복귀시킬 수 있다 하면 틀린 거예요. 반드시 복귀시켜야 하는 것이에요. 90번 헌법에 명시된 노동기본권으로 짝지어진 것은 근로권 있고요. 그 나머지 근로 3권, 즉 노동 3권이요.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그래서 1번이 이렇게 막바로 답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91번 남녀 고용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령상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에 사업주는 연 1회 이상, 연 1회 이상이에요. 분기별 1회 이상, 연 2회 이상 모두 틀려요. 연 1회 이상이에요. 직장 내 성희롱 예방을 위한 교육을 하여야 한다. 맞는 거고. 2번에 성희롱 예방 교육에는 관련 법령 직장 내 성희롱 예방 시의 처리 절차와 조치 기준, 피해 근로자의 고충 상담 및 구제 절차 등이 포함되어야 한다. 맞는 거고요. 3번에 사업주 및 근로자 모두가 남성 또는 여성 중 한 성으로 구성된 사업장은 성희롱 예방교육을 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아니에요. 이렇게 어떤 한 성만으로 구성된 사업장이라 할지라도 성희롱 예방교육 실시해야 해요. 4번에 단순히 교육자료 등을 배포 게시하거나 게시판에 공지하는 데 그치는 등 근로자에게 교육 내용이 제대로 전달되었는지 확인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예방교육을 한 것으로 보지 아니한다. 당연하게 합리적으로 맞는 내용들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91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고용재난지역에 대한 행정상, 재정상, 금융상의 특별 지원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을 고르시오. 국가재정법에 따른 예비비의 사용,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조세 관련 법령에 따른 조세 감면 조치, 지급번 고용보험 산업재해 보상보험 보험료 또는 징수금 체납 처분의 유예에 해당되고요. 리을번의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가 실시하는 일자리 사업에 대한 특별지원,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네요. 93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상 상시 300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는 기준 고용률 이상의 고령자를 고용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4번 그냥 답 나왔네요. 94번 고용보험법상 피보험 자격의 취득일 및 상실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제가 그런 얘기 했었어요. 취득일, 상실일 모두 그냥 그날이라고 이렇게 외워두시라고 했었어요. 피보험 자격의 취득일, 상실일 모두 어떤 상황이 발생한 바로 그날이에요. 하지만 피보험 자격을 상실한 날에 대해서는 이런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직이나 사망, 이직이나 이 사망 같은 경우는 바로 다음 날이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그냥 답 다 맞출 수 있어요. 고용보험법상 피보험 자격의 취득 및 상실일 어떤 상황이 발생한 그날이다 이렇게 말해두세요. 단지 상실일에 대해서는 이직과 사망으로 인한 피보험 자격 상실은 그 다음 날이 된다라는 사실. 1번 피보험자는 고용보험법이 적용되는 사업에 고용된 날, 바로 그날 피보험 자격 취득하는 거예요. 다음 날 아니죠. 2번 적용제외 근로자였던 자가 고용보험법에 적용을 받게 된 경우에는 그 적용을 받게 된 날, 다음 날 아니죠. 이거 받게 된 날 피보험 자격을 취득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1, 2번은 그래서 틀렸네요. 3번 피보험자가 사망한 경우에 사망이나 이직은 상실이 다음날 상실하는 거야. 사망한 날에 다음날에 피보험 자격을 상실한다. 3번이 딱 답이 나오잖아요. 4번에 보험관계가 소멸한 경우에는 그 보험관계가 소멸한 날에 다음날 피보험 자격을 상실한다? 아니에요. 그 보험관계가 소멸한 바로 그날 피보험 자격을 상실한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95번 고용정책 기본 법령상 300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주는 매년 근로자의 고용 형태 현황을 작성하여 해당 연도 4월 30일까지 공시하여야 한다 해서 이렇게 4번이 답이 돼요. 단편적으로 그냥 외우시면 되는 거죠. 96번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려는 사용자는 계속 근로기간 1년에 대하여 31분 이상 31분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퇴직 근로자에게 지급할 수 있는 제도를 설정하여야 한다. 이게 이렇게 평균 임금이죠. 이게 여기가 평균 임금이요. 다시 한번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려는 자는 사용자는 계속 근로기간 1년에 대해서 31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금으로 퇴직 근로자에게 지급할 수 있는 제도를 설정하여야 한다. 평균 임금을 기초로 해서 산정할 수 있는 것들이 퇴직급여제도, 휴업수당, 재해보상금이라고 얘기를 한 바 있었어요. 97번. 다음 사례에서 구직급여의 소정급여 일수는 다음 사례에서 구직급여 소정급여 일수예요. 이게 보시면은 장애인이에요. 장애인. 장애인이니까 우리가 장애인하고 50세 이상은 같은 급으로 쳐요. 그래서 이직일 현재 50세 미만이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50세 이상이거나 또는 장애인, 이건 같은 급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피보험 기간이 1년 미만이 있어요. 1년 미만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머릿속에서 그리셔야 돼요. 1년 이상에서 3년 미만이 있고, 3년에서 5년, 그 다음에 5년에서 10년이에요. 그 다음에 10년 이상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때 50세 미만은 모두 50세 미만이나 50세 이상이나 120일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120일. 그 다음에 50세 미만은 30일씩 이렇게 더해가요. 그래서 150, 180, 그리고 210, 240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하지만 50세 이상과 장애인은요, 120일에서 여기서 60일이 추가돼요. 그래서 180일, 210, 240, 272 이렇게 피보험 일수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구직급여 일수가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 표를 딱 외워두시면 장애인 근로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장애인 근로자인데 4년이에요. 4년이면 여기에 해당되잖아요. 3년에서 5년. 그럼 장애인이니까 50세 이상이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210일이 구직급여 수급자격 210일이 해당된다라는 것이죠. 98번 직업안정법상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1번 좋고요. 2번 보세요. 2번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인증을 받은 자가 인증의 유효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인증을 받으려면 직업안정기관의 장에게 재인증을 신청해야 돼. 이게 틀렸네요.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아니에요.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 근로장한테 받아야 돼요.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재인증을 신청하여야 하는 것이죠. 3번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인증을 받은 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1년 이상 계속 사업 실적이 없는 경우에는 인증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요. 그래서 일단 2번이 틀렸어요. 4번에 보시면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의 유효기간은 인증일로부터 3년으로 한다. 이거 맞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2번에 답이 돼야 되겠네요. 99번 근로자 직업능력개발 법령상 직업능력개발훈련 교사예요. 근로자가 아니에요. 교사. 교사의 양성을 위한 훈련과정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
직업훈련 목적 중에서 우리가 이 양성훈련, 향상훈련, 전직훈련이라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양성, 향상, 전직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일반 근로자 대상으로 할 때예요. 하지만 직업능력개발 훈련 교사는요, 양성, 향상은 똑같아요. 일반 근로자나 거기에 교직으로 이렇게 전직 대신에 교직이 오는 것이에요. 당연하죠. 일반 근로자는 직업을 옮기는 전직훈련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직업능력개발훈련 교사는 교직훈련 과정이 필요할 것이니까요. 그래서 3번이 틀렸네요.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 촉진에 관한 법률상 고령자 고용 촉진 기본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고용노동부 장관은 관계 중앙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5년마다 이렇게 수립하여야 해요. 고령자 고용 촉진 기본 계획에 대해서 5년마다 수립해야 되고, 2번에 고령자의 직업 능력 개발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어야 하겠죠. 당연히. 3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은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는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게 틀렸어요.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 심의까지는 아니고요. 여기서는 고용정책심의회죠. 고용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3번이 틀렸네요. 4번에 고용노동부 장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관계행정기관 또는 공공기관의 장에게 기본계획의 수립에 필요한 자료 제출을 요청할 수 있다. 맞는 거예요. 강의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